노랑ping 옥상 확인했고.
율무야.
네.
Try.
에?
Try, try.
그래? 어, 형 거기서 지금 안 돼요. 지금 옆집에 있어.
엄마 여기.
존나 아프네, 개 같은 거.
여기 들어왔다.
옆에 있어서 안 된대.
지금 이 집에 있고요. 이 집에랑 저 노랑ping 언, 뭐야, 옥상 하나 뛰어 넘어가서.
사 번에 있는 거지?
네? 몇 마리인지는 몰라요? 확인 못했어요.
아, 여기 왔어. 뒤에 하나. 이 번 핑 있어, 조심.
음,
뒤에 붙는다. 이 번 핑 컷.
음, 나이스.
형, 이 판처?
내 쪽으로 하나 뛴다.
아, 절로 가야 되네.
내 집에 하나 붙었다.
음, 가는 중. 일 번 옥상하게.
이 집 뒤에 하나.
형, 집 아직 컷 아니니?
잘랐어.
음,
형, 판처 필요하시면 드세요. 여기 판처 있습니다.
응.
뭐야, 보급.
알겠어.
아, 이따다키마스. 애답이다.
이쪽에 길, 여- 이쪽에 연막길.
응.
음,
요 위에 아직 있어요.
내려온다, 하나 내려온다, 위에 내려왔다.
내 앞집.
하나 잘랐고.
뭐야, 특수대원이세요?
왼쪽. 편 유리창 깨진 소리.
이거 어떻게 돼 있는 거야, 이거? 그래서 저기까지.
일 번에다 씨포 던져도 되냐?
던질 건 빨리 하고 뚫어야 돼.
필. 세대? 세대만 갈고만.
기절.
다음에 그 집에 더 있어.
일마 내 쪽으로 기어와봐.
네. 근데 이쪽에 연막 하나 더 깔아야 될 것 같아.
다 앞에 기절이야. 다운아.
이제 사라지고 있어.
응. 내, 내 일부 살려. 피해, 피해.
형, 저기 백오 방향 조심. 아직 애들 안 넘어왔어.
이쪽 쓰면 돼, 이쪽 쓰면 돼. 이쪽 담벼락. 넘어오기 전.
다, 아이고야.
응. 여기 뒤. 나 블루존이라 좀 피한다.
아씨.
아유,
우리 애 살리지 마. 오른쪽 들어온다.
들어왔. 어, 형, 나 못 봐주는데 피 먹고 있어서.
담벼락, 담벼락.
근데, 근데.
여기 있어, 여기.
아, 그걸 넘어.